자, 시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진짜 진짜 고생 많았다. 니네가 뭐 못한 게 아니라 내가 부족했기 때문에 여기까지지 너네는 그 이상으로 했던 것 같아. 그래서 진짜 고마워.
우리 케이비하나은행 선수들 정말 고맙고 이쁘고 정말 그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코칭 스태프라든지 스태프들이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정말 자랑스럽, 자랑스럽고.
같이 뛴 선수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자랑스러운데 벤치에서 어, 꽤 많이 안 뛴 선수들이 저희를 어, 자기들이 뛰는 것처럼 정말 많이 지고 있을 때도 어제도 막 이십 점을 지고 있는데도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막 응원을 해주더라고요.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더 책임감을 가질 수 있게 됐고 포기하지 않고 좀 더 뛸 수 있는 힘을 얻게 됐어요. 그래서 그런 선수들한테 너무너무 고맙고, 아, 특히 그리고 저희 김미연 선수가 좀 준비를 하면서 부상이 있어서 못 뛰었는데 어, 좀 이제 부상 빨리 회복해서 정규리그 때는 좀 경기를 뛰었으면 좋겠어요. 네. 세레머니요?